안녕하십니까. 존경하는 전세계 국제기구 IO-WGCA 가족들 모두 축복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이천이십삼 년은 IO-WGCA 전세계 국가대표단들이 서로 함께 샤먼시에서 기후환경 헌법 목적 사업의 포괄적 분야의 실천을 위한 제십삼 차 중국 IO-WGCA 기후환경 세계대회를 개최함으로써 우리들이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었던 중요한 한 해였습니다. 축복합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새로운 갑진년이 시작되었습니다. 세계인들이 함께하고 중국 오십육 개 민족과 이백 개 국가 민족, 중국 변경 국가들, 개도국, 지 세븐 세븐, 지 십 등 모든 국가들과 협력할 아이지씨 포괄적 범위의 세계 대문화축제가 시작되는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되었습니다. 인류 역사의 가장 중요한 아이지씨 정책은 중국 정부 정책이며 이는 전 세계인과 국가에 공포된 중국 정부 녹색 정책이자 전 세계인과 국가의 책무이며 이미 국제표준 녹색 정책의 실천은 시작되었습니다. 아이오더블유지씨에이와 함께한 모든 가족분과 함께할 모든 국가와 국민들도 건강하시고 축복받는 분들, 행복이 차고 넘치는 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제부터는 국제표준 IO-WGCA 포괄적 범위의 아이지씨와 함께 모든 IO 가족분들은 전 세계적 지도자들로 거듭나는 갑진년이 되시길 인사드립니다. IO-WGCA 에스씨 아이에프엠 이우승 총의장 겸 총대표 인사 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